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 브런치 시작합니다. 어제 미국 대선 토론이 있었는데요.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 한국에 미칠 영향이 주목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 방위비 분담금과 관세 등에서 한미 갈등이 커질 우려가 있으며 주한미군 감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반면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은 한미동맹을 중시하며 북한의 위협에 대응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후보 모두 중국의 강경한 입장이지만 트럼프는 독자적인 접근을, 해리스는 동맹과의 협력을 강조하고 있어 한국을 비롯한 동북아시아 지형의 격변이 예상됩니다.
의대 증원을 두고 정부와 의사들 간 갈등의 골이 깊어지는 가운데 의사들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입에 담기 어려운 발언들이 잇따라 올라와 논란입니다. 응급실 의료 인력이 부족한 것을 두고 매일 천명 씩 죽어나갔으면 좋겠다고 하거나 국민을 조롱하며 견민, 개돼지, 조선징 등의 표현으로 도를 넘어선 모습인데요. 의료계 내부에서도 개인 의견임을 전제하며 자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국민의 감정을 거스르는 이 글의 게시자를 대상으로 경찰에 수사를 의뢰할 방침입니다.
의과대학 교육의 질을 평가하고 인증하는 한국의학교육평가원이 내년 정원이 늘어난 의대에 대한 평가 기준을 강화합니다. 의대 증원에 따라 기존 열다섯 개이던 평가 항목이 마흔아홉 개로 늘어나게 되며 마흔아홉 개 기준에는 교육과정, 학생 입학정책과 선발 등이 담겼습니다. 이번 평가 대상은 내년부터 정원이 십 퍼센트 이상 증원된 삼십 개 대학입니다. 인증받지 못한 의대는 신입생 모집이 정지되거나 신입생의 의사 국가시험 응시 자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정부가 부실 위기론이 반복되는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에 대해 체계적 관리에 나섭니다. 국토교통부는 여야 국회의원과 공동발의로 부동산 개발 사업 관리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어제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제정안에 따르면 앞으로 일정 규모 이상의 건축사업을 포함한 모든 개발사업은 부동산 개발사업으로 분류돼 피에프 대출 등의 정보를 국토부에 제출해야 합니다. 그간 정확한 실태 파악조차 어려웠던 피에프 시장을 통합 관리하고 위험성을 사전에 통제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정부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칠 년간 반도체 첨단 패키징 기술 경쟁력 강화에 이천칠백사십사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 등 반도체 관련 기업기관 열 곳이 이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 첨단 패키징 초격차 선도기술 개발, 소부장 패키징 기업의 핵심 기술 확보, 차세대 기술 선점을 위한 해외 반도체 전문 연구기관과의 협력체계 구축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